자, 그러면 세 번째 형사 재판 절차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형사 재판에 대한 측면들이 이제 있을 텐데, 자, 우리가 아까 위에서 무슨 얘기를 했었습니까? 수사 이후에 공판, 어, 공소 제기 이후에 법원이 사건을 심리하고 재판하는 절차를 의미한다고 했는데, 그 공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기소가 먼저 선행돼야 되겠죠. 그래서 자, 여기에 뭐가 들어가면 될까요? 기소, 다른 말로 공, 공소제기라고 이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소는 또는 공소제기는 검사가 수사 결과 객관적으로 범죄 혐의가 충분하고 소송 조건이 구비가 되어서 유죄 판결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인정한 경우 일정한 형사사건에 대하여 법원에 심판을 구하는 행위를 기소 또는 공소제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비밀의 숲에서도 그런 이제 재판이 시작될 때 그러한 과정들이 있었죠. 살해, 어, 살해범의 어떤 살인사건과 관련해서 이제 여성 검사가 이제 소를 제기하고 사건을 충분히 이길 수 있다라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소를 제기한 어, 그 사건들이 있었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형사재판 또는 공판이라고 하는 것은, 자, 잠깐만요. 자, 공판은 자, 법원이 기소된 형사사건을 심판, 심리하는 일 또는 그런 절차라고 우리가 위에서 얘기를 했죠. 그래서 공소제기 이후 요 앞에 있었던 요 기소 또는 공소제기 이후에 법원에 의하여 진행되는 공판기일, 그러니까 이 공판의 그 일정 기간 동안에 기간 동안의 심리 절차로 어, 피고인의 어, 형사 책임의 유무와 그 정도를 판단하는 일련의 소송 절차를 우리는 어, 형사재판 또는 어, 뭐라고 합니까? 공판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자, 이제 어, 이제 소가 시작, 이제 형사재판이 시작되면, 이제 시작이 될 때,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당사자는 누구냐? 형사재판의 당사자는 우리가 앞에서 수사를 시작할 때 고소인이 있겠고 고발인도 있을 수 있고 어, 하겠죠. 그러면 이제 각 뭐 피해자가 될 수도 있고, 아니 피해자가 될 수도 있고 이해관계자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제삼자가 될 수도 있는데, 그렇다면 형사 재판의 당사자는 실제적으로 누가 되느냐? 첫 번째, 검사가 된다. 검사. 자, 검사가 여기 우리가 아까 기소를 누가 한다 그랬어요? 검사가 수사 결과 객관적으로 범죄 행위가 충분하고 라고 했으니까 검사가 당사자가 된다. 그러면 이제 또 당사자가 누가 되겠습니까? 이제 피고인이 되겠죠. 피고인. 이제 피의자가 아니라 피고인이 된다. 피고인.
자, 그래서 형사소송에서 죄를 범했다고 검사로부터 공소의 제기를 당한 사람, 이제 어, 이제 어, 그의 어떤 위치가 바뀌는 거죠. 예전에는 피의자 신분이었는데 이제는 피고인이 되는 거죠. 피의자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였었어요? 의심이 되는 사람이었죠. 의심이 되는 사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피의자에서 이제 피고인이 재판 당사자가 된다. 그래서 요 두 사람의 관계, 이 두 사람이 형사재판의 당사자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라 라는 거. 그러면 형사재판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 자, 어떻게 의해서? 기소 또는 공소 제기에, 공소 제기가 누구에 의해서? 검사에 의해서 시작이 되면 어, 형, 어, 뭐가 시작되는 거예요? 형사재판이 시작되는데, 자, 처음에 어떤 과정이 시작, 어떤 과정으로부터 시작되냐? 모두라고 하는 모두 절차가 이제 됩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어, 전체, 요걸 얘기하는 게 아니죠. 이 모두는. 자, 그래서 이 모두는 여기 말이나 문장의 첫머리를 모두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여기 앞에 이제 명사로서 전체를 의미하는 게 모두가 아니고, 여기에는 자, 말이나 문장의 첫머리를 모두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자, 형사소송 공판을 시작함에 있어서 자, 모두 절차는 최초로 행하는 절차를 모두 절차라고 얘기한다. 그러면 이 모두 절차에는 뭐가 있, 있냐? 재판장이 어, 인정신문 전, 자, 피고인에게 진술을 거부할 권리가 있음을 고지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가 선생님이 영상으로 한번 어, 수업 시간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이와 관련된 어떤 어, 영상도 뉴스도 있다 보니까 요거는 제가 수업 시간에 한번 보여드리겠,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얘기하는 인정신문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신문, 물어보는 거죠. 뭘, 뭘 물어보는 거겠어요? 당신 피고인의 연령, 성명 등을 물어 뭘 확인하는 거예요? 본인임을 확인하는 게 인정신문이다. 소, 소송 당사자가 피고인인데 엉뚱한 다른 사람이, 사건에 다른 사람이 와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맞냐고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자, 진술 거부권을 고지하고 그 다음에 인정신문을 한 후에 자, 검사가 모두 진술을 또 합니다. 공소사실, 소가 제기된 그 사실, 그리고 죄명, 그리고 적용 법조문, 무엇에 어떤 법조문에 근거해서 이 사람을, 그러니까 피고인을 어, 피고인에 대해서 소를 제기하는지, 자, 그 다음에 피고인과 피고인 또는 변호인의 모두 진술. 어, 그 뭐 검사만 그의 입장이 있는 게 아니라 피고인이나 변호인도 어, 입장이 있겠죠. 그래서 공소사실, 검사의 공소사실에 대한 측면들을 인정하는지 인정하는지 않, 않는지에 대해서 진술을 하겠죠. 그리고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재판장이 쟁점을 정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검사의 입장과 피고인 변호인의 입장, 그러니까 이제 피고의 입장이겠죠. 변호인은 대리인이니까. 그래서 재판장이 요 둘 사이에 어, 공소에 대한 측면에서 부딪히는, 어, 그러니까 어떤 사실, 그러니까 어떤 피, 검사가 주장하는 바와 피고가 주장하는 바가 서로 다르다 보니 이런 쟁점을 정리를 하겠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자, 뭐가 이제 시작이 되냐? 사건에 대해서 심리를 하게 됩니다. 심리. 자, 심리는 자, 여기 보시면 사실관계 및 법률관계를 명확하게 하려고 법원이 증거나 방법 따위를 심사하는 행위를 심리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여기 마음심자를 쓰는 것과 다르죠. 그래서 심리는 사실관계 및 법률관계를 명확하게 하려고 법원이 증거나 어, 방법 따위를 심사하는 행위를 심리라고 한다. 그래서 사건 심리 절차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처음에 명확, 아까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심리는 여기에 조금 더 내릴까요? 내려서 보시면 심리는 여러분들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심리는 뭐 한다 그랬어요? 법원이 증거나 방법 따위를 심사한대. 왜? 뭔가를 그 관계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자, 뭘 심사할 거냐? 증거를 조사해야 되겠죠. 증거를 조사하죠. 그래서 법원이 피고 사건에 대한 사실 인정과 양형에 관한 심증을 얻기 위해서 자, 이 사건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결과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 사건이 피고의 어떤 어, 사실이 인정되는지 또는 형량을 이제 정해야 되는데 그것을 이제 정하기 위해서 심증을 얻기 위해서 각종의 증거 방법을 조사해서 그 내용을 인식하는 소송 행위를 이제 얘기한다. 그 다음에 피고인을 신문을 하겠죠. 그리고 검사가 이제 의견을 진술합니다. 그래서 이제 구형을 하겠죠. 자, 그래서 자, 양형에 관한 검사의 의견, 권고적 의미를 간다. 자, 그래서 검사의 구형, 뭐 몇 년 구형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뿐만 아니라 피고인과 변호인의 최종적인 의견 진술을 이제 또 하게 되겠죠. 검사의 의견 진술과 그리고 피고인과 변호인의 최종적인 의견 진술을 하게 된다.
자, 그 다음에 그렇게 함으로써 변론이 종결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런 부분들은 여러분 이제 뭐 우영우를 본다든지 아니면 계속 얘기하는 뭐 비밀의 숲을 본다든지 하면 이런 절차들이 조금 더 자세하게 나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런 과정을 거쳐서 무엇을 선고하느냐? 자, 판결을 선고해야 되죠. 그래서 판결의 선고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심리 결과 유죄로 인정할 만한 증거가 없으면 무죄 판결을 내리고 유죄가 입증이 되면 유죄 판결을 내리게 된다. 근데 우리가 이제 예전에 음, 배웠던 내용, 일 심 또는 이 심 판결에 불복할 경우에는 검사나 피고인이, 검사가 검사의 측의 주장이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고 피고인의 어, 주장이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을 텐데 그것에 대해서 불복할 경우 일정 기간 내에 뭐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일 심 또는 이 심이라고 했으니까 통칭해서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상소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함으로써 다음에 뭐가 이루어지냐? 이제 뭐 이 사람이 최종적으로 뭐 유죄 판결이 났다. 그러면 자, 형이 이제 선고가 되겠죠. 자, 그래서 법원에 어 유죄가, 자, 여기 봅시다. 유죄가 선고, 선고가 됐을 때, 무죄가 선고됐을 때라고 돼 있는데, 자, 형의 선고는, 자, 저 여기 볼까요? 이제 뭐라고 하면 될까요? 여기 보면 실형이라고 우리가 보면 된다. 그래서 법원의 선고를 받아 실제로 집행되는 형벌, 실제로 집행되는 형벌, 그래서 실형이라고 얘기하고, 자, 형고를 선고하면서 형, 형을, 아, 죄송합니다. 형을 선고하면서 이를 즉시 집행하지 않고 일정 기간의 형의 집행을 뭐 한대요? 미룬대요. 미뤘어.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했어? 집행을 미룬다고 했으니까 뭐라고 하면 돼요? 아이고, 아니? 집행유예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선고를 하면서 이를 즉시 집행하지 않고 일정 기간 그 집행을 미루는 것을 집행유예라고 한다. 그래서 뭐 음, 피고에 대해서 어, 징역 삼 년형에 처한다. 그렇지만 뭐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한다. 뭐 이런 식으로 했던 측면들. 이게 바로 유죄긴 유죄지만, 자, 집행유예도 유죄가 이미 선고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유죄인데 이걸 그 집행을 미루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집행유예 선고를 받은 후 그 선고의 실효 또는 취소됨이 없이 어, 자, 여기 또 오타가 있네요. 유예 기간을 경과한 때는, 자, 그 유예 기간, 집행유예 일 년을 뭐 줬다. 근데 그 기간이 지났어. 그러면 이제 형의 선고의 효력이 상실되는 효과가 발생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근데 피고인의 유죄를 인정을 해. 근데 정상을 참작해서 형의 선고를 미루는 거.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해요?
선고유예라고 한다. 그래서 이 사람이 유죄가 있어. 그러니까 재판부에서 이 사람이 유죄가 있다는 걸 알아. 그렇지만 그 사람의 여러 가지 상황들을 참작을 해서 형의 선고를 미루는 거죠. 그래서 선고유예 실효 없이 유예된 날부터 일정 기간 경과하면 이제 면소된 것으로 간주하게 되더라. 그러면 이제 면소라고 하는 건 뭐냐? 형사소송에서, 자, 여기 보시면 형사소송에서 소송 조건이 결여되어 소송 절차를 종결시키는 재판을 면소라고 하는데, 뭐 사면이 있는 경우, 공소시효가 완성된 경우, 법령이 바뀌어서 해당 범죄의 형이 폐지된 경우가 그러한 까닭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실형, 집행유예, 선고유예는 모두 유죄를 바탕으로 하고 있지만, 자, 형의 집행을 자체를 미루는 거는 집행유예. 그렇지만 유죄를 인정하지만 어, 그의 상황들을 살피면서 형의 선고를 미루는 거를 선고유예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근데 유죄가 있으니까 당연히 뭐도 있겠어요? 무죄도 있겠죠. 무죄 선고도 있는데 기소한 사건에 대해 유죄를 인정할 만한 증거가 없거나 범죄로 성립, 성립되지 않으면 당연히 무죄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런 형의 선고가 이루어졌어. 재판에 의해서. 그러면 이제 집행을 해야 되겠죠. 법원에 의하여 선고된 형이 확정될 경우 검사의 지휘에 따라 집행된다. 여기 그러면 또 주체가 누굽니까? 검사가 지휘하게 되더라. 뭘? 집행을. 그 다음에 뭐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가석방의 경우에는 자, 금고 또는 징역의 집행 중에 있는 사람이 태도 등이 양호하여 뉘우침이 뚜렷한 때에 형기 만료 전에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행정처분으로 조건부 석방되는 제도를 우리는 가석방이라고 얘기한다. 그래서 제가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그 쇼생크 탈출이라고 하는 영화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이 뭐 미국 영화긴 하지만 그리고 조금 오래된 영화이긴 하지만 제가 참 좋아하는 영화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영화에서 나타나는 가석방과 관련된 영화의 시작도 어떻게 보면 가석방과 관련된 내용이 등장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의 내용들을 우리가 또 같이 한번 영화로 한번 살펴볼 텐데, 자, 여하튼 형의 선고와 집행의 과정에 있어서의 어, 이런 유죄가 선고되었을 때 이런 세 가지의 것들. 근데 유죄가 아니면 당연히 무죄니까 이렇게 진행되는 것들. 그리고 형의 집행은 누구에 의해서? 검사의 지휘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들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쭉 살펴보면 어, 절차도 당연히 중요하겠고 용어적인 차이들이 조금씩 있다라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알게 될 겁니다.
근데 요거를 이제 용어들의 차이들이 좀 있다 보니 결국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된다? 그 내용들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그 내용들은 우리가 여러 가지 선생님이 사례들을 수업 시간에 어, 프린트해서 나눠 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서 또는 영상, 선생님이 또 영상을 따로 준비할 테니까 수업 시간에 그 영상 보면서 이 얘기들을 같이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